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8월 10일 월요일 또 자정입니다. 예, 낮에 몇 개 팔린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몇 개 사진 것 같습니다. 의미는 없지만 넘어가죠. 오른 게 그래도 알트는 꽤 있나 봅니다. 스레스홀드, 골렘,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이런 게 좀 움직였었나 보네요. 몇 개 있었고, 비트는 8450, 이더리움은 460만 원입니다. 크게 변동은 없던 것 같아요. 조금씩 왔다 갔다 했나 봅니다. 주말이라서 코인 얘기는 거의 없고요. 예, 지금 대한민국 얘기 중에서 남녀 갈등 문제가 좀 재밌는 게 있어가지고, 일단 셀시우스가 지금 테더 상대로다가 35억 달러, 거의 한 4조 원 정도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요 내용이 있었네요. 요게 또 어떻게 될런지 한번 더 지켜보시죠. 또 월요일날 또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코인 사기 얘기 중에서 요즘 나왔던 게 어베일리죠. 시원하게 헤쳐먹은 건데, 사실은 예전에도 비슷하게 헤쳐먹은 건 널렸습니다. 그런데 걸린 게 이번이 처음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내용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헤쳐먹었었구나 라고, 사실 예전에도 또 몇 번 더 있었죠. 다 알고 있고 그랬던 겁니다. 한국인이 어떤 투기꾼 타깃으로 됐다라는 식의 내용입니다. 이런저런 코인들 많이 있잖아요. 알트코인들. 너무 많죠, 코인이. 그런 상황이고, RNDX 코인이요? 처음 들어보지만 이런 것도 있다고 합니다. 엄청난 또 헤쳐먹은 것 같은데, 매년 당한 사람만 당하고요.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도 코인이라고 하면 무조건 사기꾼 취급하는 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이건 다른 얘기인데 대한민국 얘기 중에서 좀 재미난 게 있어가지고요. 아이스크림 되게 비싼 게 있다고 합니다. 있겠죠, 당연히. 어디가 100만 원짜리도 있고 130만 원짜리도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파리에도 있고 일본엔 800만 원짜리, 3천만 원짜리, 8천만 원짜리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laughs> 중요한 게 아니고, 대한민국에 그 망고빙수라고 호텔에 10만 원짜리 넘는 거 있잖아. 그냥 그거를 예전에는 여자분들이 사 먹었다는 얘기죠. 남자한테 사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나중에 남자한테 집어 씌우면 되니까. 근데 그게 이제 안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여자끼리 같이 먹으러 가실 분, 한마디로 뿜빠이 하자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해요. 그래서 먹으러 간다기보다도 그냥 사진 찍으러 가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걸 보고 이제 댓글을 보게 되면 재미난 댓글이 많이 있습니다. 마지막 댓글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차라리 SNS가 없었으면 더 나았을 것 같은데, 내가 뭘 하는 것보다는 남들한테 내가 어떻게 보여지는가, 이게 훨씬 더 중요해 버리니까 그런 산업이 지금 쭉 커왔죠. 근데 이제는 정말 대한민국이 정말 정체가 되면 그런 산업부터 서서히 무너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IMF가 예전에 왔을 때 뉴스에 나왔지만 1년에 12,000명이 자살해가지고 뉴스에 나왔죠. 근데 지금은 이미 그 수치를 훨씬 넘었습니다. 하루에 40명씩 죽어나가니까 웬만해서 뉴스 나올 수도 없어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극과 극으로 보면 아닐 거예요. 지금 8일날, 9일날, 10일날 계속 지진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죠. 그러니까 일본에 가신 분들 혹은 가실 예정일 분들은 참고를 하시는 게 좋겠죠. 남녀 갈등 문제에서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건 아니겠지만 약간 그래도 신빙성 있는 게, 일본 여자들은 이렇게 반응을 하는데 한국 여자들은 이렇게 반응하더라. 전 이 내용이 되게 좀 공감이 가는 게 좀 있어요, 사실은. 좀 안타까운 상황인 것이죠.
남녀 출산율, 결혼율에서 가장 문제는 이거 같습니다. 여자가 그 연애를 많이 해보는 건 좋은데 많이 했을 때 전 남친의 외모, 전전 남친의 경제력, 전전전 남친의 기분 이렇게 전부 다 이걸 다 모아가지고 다 되는 그런 남자를 찾다 보니까 뭐 하나 포기를 못하니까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렇게 보면 계속 전부 다 계속 그냥 육각형이라는 걸 <laughs> 찾으니까 전부 다 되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혼이 안 되지 않나 싶습니다. 남친 중첩의 원리라고 한다고 하는데 말이 되게 재밌네요. 이래가지고. 근데 이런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이제 결국은 맥도날드 할머니 되는 것이죠. 그 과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얘기는 좀 그런데 저는 솔직히 이분이 누군지 몰라요. 관심도 없어. 예, 그런데 뉴질랜드 국적을 취득하고 이제 한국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각종 이런 후원은 전부 다 대한민국에서 받나 봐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보다는 그냥 정말로 대한민국을 빛내는 대한민국 사람에게 조금 더 많은 후원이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은 조금 아쉬운 게 있죠. 이상입니다. 분위기가 뭐 좋지는 않고요. 그렇습니다. 과연 또 8월 달에 또 남은 기간 한번 더 지켜보시죠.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 돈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